전 인류나 세계 모든 나라나 어떤 공동체나 개인에 이르기까지 그 흐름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사람에게는 인생, 혹은 나라나 공동체나 뭐 이런 공동체들에게는 역사라는 이름으로 이야기합니다. 역사에는 언제나 흥망성쇠가 있습니다. 흥망성쇠의 이유는 사사기와 똑같습니다. 사사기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한 백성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 때, 그때는 그 어느 때보다 더 좋을 수 없으리만큼 부귀영화와 태평성대를 누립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흐르면서 영적으로 흐트러지고 죄와 결탁하고 그러면 타락을 가져옵니다. 타락하면 그대로 둘 수 없지요. 하나님께서 징계하십니다. 또 하나님의 징계를 받으면 에고에고 합니다. 오늘 여호수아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저쪽에서 살다가 죽었으면 좋을 뻔하였나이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이 백성이 있는 것인데 어쩌려고 이러십니까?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에고에고 합니다. 회개하면 하나님이 다시 불쌍히 여기셔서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서 태평성대를 누리게 하시다가 그러면 또 죄와 결탁하고 타락하고, 타락하면 징계하고, 징계하면 회개하고, 회개하면 회복되고, 이게 계속 역사 속에서 반복이 됩니다. 어느 나라나 어떤 공동체나 할 것 없이 같은 흐름을 가지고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흐름 중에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 있어요. 언제나 이 흐름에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사람이. 난세에는 영웅이, 흥하고 성할 때는 구멍을 만드는 역적이 그렇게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은 흥하고 성하는 이스라엘에게 구멍을 만드는 사람 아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년 동안을 광야 생활을 마치고 드디어 가나안에 입성했습니다. 가나안은 비어있지 않았습니다. 그골에 장대한 아낙 자손들이 예, 살고 있었고 첫 성을 딱 만났는데 그건 여리고성. 세상의 벽과 벽 사이에 사람들이 집을 짓고 살고 마차가 운영될 만큼 그렇게 견고한 성을 세우고 사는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도저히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지시와 하나님의 방법대로 무너뜨리고 이제 두 번째 아이성을 만났습니다. 첫 번째 성 아이, 아, 여리고성은 그 성을 무너뜨리는 데는 전 이스라엘 백성이 모두 동원되었습니다. 이제 수장이 된 여호수아는 아이성 전투를 계획하기 위해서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우리 이 절 삼 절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 삼 절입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여리고의 사람을 베델 동쪽 벧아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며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이삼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서 하므로. 예, 정탐하러 보냈습니다. 정탐꾼들은 이야기합니다. 아이성은 작습니다. 여리고하고는 게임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백성을 다 동원할 필요는 없겠고 한 그런 큰 수고는 하지 않아도 정복을 할 수 있겠습니다. 한 이삼천 명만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여리고성을 정복한 지금의 이 사기와 믿음의 이 확신만 가지고 있더라도 이 성은 그다지 어려울 것 같지 않습니다라고 보고했습니다. 그래서 삼천 명을 보냈는데 졌습니다. 예. 사 절, 오 절을 보면 백성 중 삼천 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 아이 사람이 그들을 삼십육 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 내려가는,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 쳤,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예. 이 일로 마음이 물같이 녹아내렸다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 앞에 원망합니다. 무기력해져서 무너져 내려 앉았습니다. 하나님은 그 원인이 어디에 있다고 말씀하셨고 해결하지 않으면 함께하지 않겠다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일 절, 십이 절을 함께 읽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에 두었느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의 원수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고 그들 앞에서 돌아섰나니 이는 그들도 온전히 바친 것이 됨이라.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간이 여리고성을 함락하고 난 다음에 훔친 전리품은 시날산 외투 한 벌, 은 이백 세겔, 금 한 덩어리였습니다. 이것이 많고 적다를 따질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다. 이것 때문에 역사에 구멍이 납니다. 역사서인 역대상 이 장 칠 장에, 이 장 칠 절에서는요, 이 아간을 어떻게 평가를 하느냐 하면 갈미의 아들은 아간이니 그는 진멸시킬 물건을 범하여 이스라엘을 괴롭힌 자이며 라고 평가합니다. 이 사건을 일으킨 아간을 일컬어 이스라엘을 괴롭힌 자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을 보면 한 나라의 역사도 공동체의 운명도 자신의 인생도 결국 그 사람이 어떤 역할을 하는가에 달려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현실의 눈을 돌려서 지금 이 시점에서 역사의 난세의 영웅의 역할을 감당할 것인가, 아니면 구멍을 만드는 역사의 진상이 될 것인가. 중요한 결단을 하지면 안 되는 시기가 바로 지금 이 시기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위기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 이 질문 앞에서 누구나 다 난세의 영웅이기를 원한다라고 얘기를 하겠죠. 누가 구멍을 만드는 진상이기를 소원하겠습니까? 어려운 역사가 공동체의 운명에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기를 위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한번 고민해 보고 싶은 겁니다. 우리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저는 지금 세 가지의, 세 종류의 곤충을 예로 들어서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거미입니다. 거미는 그 습성이 다른 약한 곤충을 잡아먹고 삽니다. 먹이를 잡기 위해서 잘 보이지도 않는 거미줄을 쳐서 위장을 하는 거지. 거미줄을 쳐서 거기에 걸려든 자기의 먹이들을 잡아 먹습니다. 그렇게 먹고 뭘 하지요? 그냥 먹고만 살아요.
그냥 그것을 먹고만 삽니다. 여기서 안 잡히면 주변에 다른 곳에 가서 또 위장에 장막을 칩니다. 거미줄로. 잘 보이지도 않아요. 우리 같은 이 밝은 눈으로도 낮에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밤에 이슬이 내려서 새벽에 이슬이 맺혀 있는 것을 볼 때는 예쁘지만 그건 사망의 줄이에요. 거미가 누구에게 유익을 주는 것은 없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그것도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겠지만 어떤 유익도 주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개미입니다. 개미는 우리에게 참 본받을 만한 좋은 존재로 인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 원인은 두 가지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동화. 개미와 베짱이를 우리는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잠언에서 우리에게 개미에게로 가서 배워라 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한번 찾아보실까요? 잠언서 육 장 육 절로 팔 절입니다. 잠언서 육 장 육 절로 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삼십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도 봅니다. 잠언서 삼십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 넷이 있나니 곧 힘이 없는 종류로 되 먹을 것을 여름에 준비하는 개미와. 예. 우리가 개미에게서 배울 것은 무엇이죠? 부지런함과 지혜라고 잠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이걸 생각해 보십시다. 개미는 부지런해서 결국 누구를 위해서 살지요? 자기 자신과 자기 새끼만 먹고 삽니다. 자기 가족만 먹고 살아요. 그것을 위해서만 부지런함을 사용합니다. 개미는 절대 남을 위해서 살지 않습니다. 이것까지 배워야 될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그에게 부지런함을 배우고 준비하는 지혜를 배우라 했지 그의 삶, 삶의 방법 전체를 너도 그렇게 살아라 그렇게 말씀하지는 않으셨습니다. 개미는 자기만 먹고 살고 자기 가족만.
과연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맞을까? 한번 고민해 봅니다. 또 세 번째로는 어떤 곤충을 생각하고 싶은가 하면 벌을 한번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벌. 이제 늘 스, 아, 이제 슬슬 느낌이 오지 않으십니까? 예. 제가 이게 녹화하는 설교를 안 하다가 처음으로 해보니까 굉장히 긴장돼서 말이 막 <laughs> 섞입니다. 자, 벌. 이제는 느낌이 오지 않으십니까? 벌은 다 내줍니다. 죽도록 일해서 쌓아놓은 양식을 우리에게 보약으로 내줍니다. 꿀을 따기 위해서 수많은 꽃을 천전하며 다닙니다. 그러다가 발에 화분, 꽃가루가 묻지요. 그것이 나중에는 동그란 알맹이처럼 그렇게 돼요. 그것도 벌에게는 무거울 텐데 그것까지 다 가지고 집으로 갑니다. 그걸 따로 모아놔요. 사람들은 그것이 보약이라고 톡 털어먹습니다. 여왕벌에게 주려고 따로 만들어 놓은 로얄 젤리는 또 어떻습니까? 예. 죽도록 일해서 남을 살리는 보약으로 내놓는, 모든 삶을 내놓는 벌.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그런 단어가 나옵니다. 이분이 누구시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다 내어주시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거기에 자신을 내어주기까지 죽기까지 복종하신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 구원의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해서 아예 우리 안에 들어와 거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 다 내어주신 분, 하나님 아버지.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이 난세에 우리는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어떤 역할을 해야 할 것인가? 어떤 자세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인가? 여러분, 분명한 건데요. 난세의 영웅은 갑자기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갑자기 갔지만 그는 제대로 사는 삶의 삶을 살다가 그 결과가 난세를 만났을 때 빛을 발하는 겁니다. 과정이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예.
사람은 늘 그렇게 삽니다. 그런데 제대로 사는 삶은 난세를 만났을 때 힘을 발휘하는 겁니다. 역사의 진상은 평소의 삶의 자세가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그냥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런데 공동체의 운명이라는 거대한 약속 앞에 직면했을 때 구멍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아간처럼. 이 사람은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가치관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전리품은 다 불태워서 없애는 거잖아요. 그런데 아이 외투 한 벌 정도야 뭐, 금 한 덩어리 정도야 뭐, 은 이백 세겔 정도야 뭐. 왜? 그게 굉장히 부피가 많은 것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백성의 크지 않은 장막 그 밑에 깔 정도 됐었으니까. 이 정도야 뭐. 개인이 가진 이기적인 가치관, 그런 삶의 습관은 이렇게 어려운 때에는 역사의 구멍이 되는 겁니다. 개인의 인생도, 공동체의 운명도, 나라의 역사도 개인이 영웅도 진상도 만들어내는 겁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역사 앞에 어떤 역할로 설 것인가? 역사라는 말이 너무 멀고 크게 느껴지십니까? 그러면 우리의 인생 앞에 우리 스스로 어떤 역할로 내 인생을 만들어갈 것인가? 내가 소속되어진 내 가정은, 우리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는, 우리 직장이라고 하는 삶의 현장은 나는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 난세의 영웅으로? 아니면 역사에 구멍을 내는 스스로 무너뜨리는 진상으로? 여러분의 삶의 자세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거미, 개미, 벌. 나는 누구인가? 어떤 사람인가? 내 인생은 어떤 역할로 역사에 이름이 쓰여질 것인가? 여러분의 삶의 자세와 결단에 달려 있습니다. 이 혼란한 시기를 가슴에 안고 자신의 역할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맑은샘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